하시네요. 이야, 이제 가격 좋아집니다.
2,000원, 2,000원.
쪽파도 2,000원.
쪽파도 2,000원, 양배추도 2,000원.
이야, 배추가 3통에 7,000원입니다. 3통에 7,000원 배추. 어이구, 어머니. 이야, 진짜 대단합니다. 하루 사이에 또 가격이 내렸습니다. 오늘 배추 한 망. 맛있어요? 구독자님 맛있대. 다행입니다. 알타리가 이렇게 좋아요. 싱싱하고. 그런데 다섯 단. 이야, 이제 세일 들어갑니다, 여러분. 이야, 대파 한 단도 2,000원, 두 단도 대봉감 2만원부터 시작합니다. 2만원부터. 딱 꽃감 사이즈입니다. 시나노 황금사과 지금 고르시려고 하네요. 대봉 연시가 10,000원, 14,000원인데 10,000원입니다. 세상에, 이거 딱 사서 꽃감 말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000원 토마토 사가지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워커제이. 사람들 또 <gasps> 엄청나게 또 오시는구만. 야, 사람 많네요. 오늘도 86번 86상의 사장님, 오늘 밤 가격 한번 볼게요. 5kg 3만원, 10kg 58,000원, 10kg 45,000원, 10kg 48,000원. 야, 왕밤도 보입니다. 어이구, 아버님 자전거에다가 밤 실어 가시네. 오늘 밤 사셨네, 밤. 10kg. 48,000원짜리?
여기가 써.
10kg짜리? 아, 예, 여기가 쌉니까, 사장님? 아이고, 예. 맛있게 드세요, 사장님. 네. 알타리무 세 단에 9,000원. 이야, 세 단에 9,000원짜리 알타리무입니다. 칼무 깨끗한데 5,000원. 칼무가 5,000원. 요 배추가 이제 박스. 왕포기 박스입니다. 왕포기, 왕배추 한 박스에 10,000원씩 파시네요. 이야, 이제 가격 좋아집니다. 다들 고구마 사시느라고 정신없어요. 고구마가 너무 가격이 좋아요, 여러분. 15,000원, 18,000원, 12,000원. 시세가 조금 더 떨어졌네. 16,000원, 15,000원. 도매상들이라 그때그때 가격이 조금 조금씩 변화가 있지만 오늘은 가격이 많이 떨어졌네요. 강화 송노란, 오, 이거 맛있는 건데. 강화 송노란 고구마 18,000원짜리. 야, 고구마 잘 나갑니다. 청수무 작은 거는 3,000원, 청수무 큰 거는 5,000원입니다. 5,000원. 동치미 깍두기 맛있다고 이렇게 또 적어 놓으셨네요. 동치미 깍두기는 천수무, 다발무 세 단에 10,000원. 와, 세상에 다발무가 세 단에 10,000원이고요.
강원도 무가 한 개에 1,000원. 와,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 1,000원. 가격 너무 좋아졌습니다. 감자 가격 너무 좋아집니다. 오늘 감자 좋은 거 더 많이 나왔네요. 야, 7,000원. 수미감자 7,000원 보입니다. 10kg 12,000원. 고구마 10kg 15,000원, 23,000원. 감자, 고구마 가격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13,000원 보입니다. 13,000원. 그리고 20,000원, 20,000원, 16,000원, 14,000원, 20,000원. 와, 가격 14,000원입니다. 14,000원.
2만 원.
키로에 20,000원. 1kg에 20,000원. 어머니가 좋은 거 사셨네.
드릴까요?
청각 얼마예요?
근에 3,000원.
근에 3,000원. 꼬들빼기 김치에 이제 넣으시려고 하시나 보다. 꼬들빼기 너무 좋습니다. 야,
2,000원, 2,000원.
양배추도 2,000원.
자, 양배추도 2,000원, 2,000원.
쪽파도 2,000원.
쪽파도 2,000원, 양배추도 2,000원.
야, 어머니들 난리 났습니다. 배추값은 뭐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9,000원, 이제 박스가 9,000원입니다. 오이구, 저거는 7,000원. 야, 배추 가격 좋고요. 호랑이콩, 붉은 팥콩, 검정 울타리콩 28,000원, 27,000원. 울타리콩 23,000원. 호랑이콩 잘 까져요 25,000원. 콩 사장님 오늘 콩 많이 갖다 놨네요. 또 대단하네. 여보세요. 콩 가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참나물 2,000원짜리 사서 삼겹살에 싸 먹으면 기가 막히겠네요. 너무 싱싱합니다. 야, 참나물 지금 어머니들 그냥 5단에 10,000원이니까 그냥 막 담으십니다. 담으셔. 가격이 너무 좋네요. 무가 5단에 10,000원. 알타리는 또 5단에 10,000원짜리 또 많이 또 숨겨 놓으셨습니다. 알타리가 또 5단에 10,000원짜리가 보여요. 알타리 5단에 10,000원. 사이즈 뭐 이 정도면 무난한데 느타리 버섯 맛있겠다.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가격도 더 좋고. 야, 옆에서는 또 양배추, 배추 파시는데 배추가 3통에 7,000원입니다. 3통에 7,000원 배추. 와, 아삭아삭 열무는 박스로 구매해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10,000원. 얼갈이는 6,000원. 오이는 50개 35,000원. 브로콜리 하나에 1,000원.
밑지고 막 팔아.
아, 진짜 밑지고 막 파는 거 맞아요?
밑지고 막 팔아.
<laughs> 아, 진짜요? 아이고, 큰일 났네.
밑지고 막 파는 거예요.
밑지고 팔면 안 되는데.
아, 지금 6,000원 받다가
아, 다운됐어요?
지금 밑지고 치니까 뭐 하는 거예요.
1,000원? 아이고.
하나 주세요.
세 통에 5,000원. 아이고, 여기 사장님도 막 파네. <laughs> 아이고. 네, 여기는 4,000원입니다. 4,000원. 야, 막판대 막판. 꽈리고추 3,000원. 깻잎, 상추 2,000원씩입니다. 양상추 한 통 2,000원. 제주 더덕 1kg에 18,000원. 와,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네요, 갑자기.
배추가 세 통에 5,000원. 야, 진짜 오늘 배추 세 통에 5,000원에 팔고 계시네요. 배추 막 가르신다, 갈러. 이야, 김치 해 먹으면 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야, 오늘 그냥 쪽파 단이 그냥 엄청 크네. 단이. 쪽파 단이 여러분, 와,
자, 빨랑빨랑.
빨랑빨랑. <laughs> 싱싱한 천수무. 아, 오늘 천수무 요즘 맛있다고 소문났습니다. 이제 천수무가 맛이 잘 들었다고 지금 많이들 사시는데요. 6,000원입니다. 생강은 1kg에 6,000원. 고창 김장무 5개에 6,000원. 김장무 6개에 4,000원.
언니 이파리
오, 왜 이거 더 싸네, 더 싸. 김장무 6개에 4,000원도 나왔네.
이게 5,000원이면 생각해봐.
야, 천수무 전국 최저가.
천수무가 5,000원은 대한민국에 없어.
네, 5,000원이네요.
진짜 싼 거야.
이야, 정말 저렴합니다.
야, 오늘
다음 주에 동치미 시즌입니까? 시작입니까?
예, 그렇지.
야, 어쩐지 천수무가 조금 딴 데가 비싸더라고요.
동치미 시작이지. 여기 오늘 남천동이 싸요.
아, 오늘 5,000원씩.
6,000원, 5,000원.
야, 싸네, 싸. 지금 딴 데 지금 천수무가 조금 조금씩 오르고 있어요, 사장님.
난 농산물은 한 8,000원, 9,000원 갈 거예요.
거의 10,000원까지 가는 데도 있어요.
예, 우리 농산물이 오늘 싸게 나왔어.
반값이네. 야, 천수무 대박입니다.
천수무가 좋은 거예요.
물르지가 않아서 아주 단단해서 아주 동치미에 먹기에 그냥, 아, 일반 무보다는 역시 동치미에는 천수무입니다.
1년 가는 거, 1년.
천수무. 천수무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났어요. 어머니도 지금 5,000원 천수무. 어이구, 어머니. 이야, 진짜 대단합니다. 칼무 5,000원입니다. 이렇게 좋은데?
이쪽으로 와보세요, 부장님.
깔끔한데? 대파 두 단에 3,000원, 1,500원. 물을 엄청나게 사시네.
그래도 괜찮아.
야,
엄마, 이쪽 거 해봐. 이쪽 것도 5,000원이야. 이거
알타리 세 단에 10,000원. 야, 오늘은 알타리 세 단에 10,000원. 깨끗하니까 세척할 필요도 없고 가격 좋습니다. 아이고, 대가족이 나왔다. 대가족이 나왔어. 아이고, 밥 먹었어? 맛있는 거 많이 달라고 해, 아빠한테. 알타리 뭐 얼만데 이래. 와, 정말 대단하네.
세 단에 10,000원이래요.
네?
세 단에 10,000원.
아, 세 단 10,000원이요? 알타리 뭐 좋네. 와, 사이즈도 크고 싱싱하고 그냥. 야, 여기도 뭐 빡빡이네. 사장님 진짜 막, 야, 먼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오셔가지고 진짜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여러분. 3,300원 알타리 때문에 이렇게 아주 그냥 줄을 서 계세요. 와, 난리 났다. 오늘 또 내렸네. 11,000원입니다, 여러분. 하루 사이에 또 가격이 내렸습니다. 오늘 배추 한 망 11,000원. 여기 구독자님 오늘 영상 보고 오셨답니다. <laughs> 남편분 데리고 오늘 알타리무 사러 오셨대요. 영상 보고. 와, 우리 <laughs> 이쁜 거 고르시려고 지금 구독자님 잘 빼신다. 아, 열심히 빼셔도 돼. 내가 허락해줄게.
<laughs> 이거 안 먹게 허락해 줄게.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의 특권입니다. 특권. 예, 좋은 거 골라가셔도 됩니다. 오늘 배추가 어이구, 오늘 11,000원입니다. 한 망에 11,000원. 사람들이 더와 더와. 네. 워커제이 구독자님은 특권으로 맛보고 살 수 있도록. 아, 예, 맛보세요. 맛있어요? 구독자님 맛있대. 다행입니다. 또 이렇게 맛있다고 하시니까 다행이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대파도 한 단에 1,000원. 이야, 세상에. 파가 1,000원. 꼬들빼기 많이 끝나갑니다, 여러분. 꼬들빼기 많이 드셔야 돼요. 저도 지금 꼬들빼기 김치 많이 먹고 있습니다. 10,000원, 10,000원. 두 포기입니다. 두 포기 6,000원. 야, 사이즈 이렇게 큰데 이제 두 포기가 이제 6,000원이야. 세상에. 중원농산 왔는데 오늘 배추 가격도 괜찮네요.
언니.
야, 배추 속이 잘 찼습니다. 강원도, 얘는 충청도 6,000원입니다. 포기가 엄청 큽니다. 엄청 커. 지금까지 봤던 배추 중에 얘가 제일 큽니다. 6,000원에 팔고 있네요. 오, 고구마가 7,000원부터 시작합니다. 7,000원. 세상에 10kg에 7,000원 고구마, 12,000원, 15,000원, 18,000원. 강원도 배추 많이 팔리고 있고요. 서산, 충청도 배추도 이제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한 1, 2주 정도 지나면 전라도 배추들 많이 또 올라올 것 같습니다. 수도권으로. 그러면 배추 가격은 좀 더 지금보다 떨어지고 안정화 될 것 같습니다. 배추 가격은 작년하고 비슷하게 형성될 것 같습니다.
야, 5단씩 10,000원.
이건 빨리 사야겠다.
예.
네.
몇 개?
아, 정말 대단하다. 다섯 단에 10,000원 나왔습니다. 알타리가 이렇게 좋아요. 싱싱하고. 그런데 다섯 단에 10,000원이래요. 그게 나은 것 같아요, 어머니.
이게 발단이야, 이제?
네, 다섯 단에 10,000원이래요. 사장님 지금 깔아놓자마자 잘 팔립니다. 한 단에 2,000원씩. 아, 정말 남자분들도 그냥 쇼핑 엄청 하시고. 야, 이거 어떻게 지나가, 이거. 야, 못 지나갈 것 같습니다. <laughs> 야, 이제 세일 들어갑니다, 여러분. 파장 시간 30분 남았습니다. 김장무 4,000원에 세일 들어갑니다. 야, 무가 4,000원. 가격이 엄청 좋습니다. 야, 대파 한 단도 2,000원, 두 단도 2,000원.
두 단도
야, 세상에 아주 그냥 순식간에 대파 나갑니다. 왜 이렇게 몰려 계시나 했는데 또 쪽파가 2,000원입니다. 쪽파 2,000원.
노란
야, 쪽파가 2,000원이란 소식에 어머니들 난리가 났습니다. 또 과일동 들어왔습니다. 또 어떤 과일들 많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야, 여기서 들어오자마자 그냥 대봉부터 아주 그냥 쌓아 놓으셨네. 대봉감 2만원부터 시작합니다. 2만원부터. 딱 꽃감 사이즈입니다. 와, 2만원 사이즈.
요거 사가지고 꽃감 해놓으면 예술이겠다. 2만원 세일 들어갔습니다. 13,000원. 2,000원 세일 들어갔습니다. 원래 15,000원인데 13,000원에 파시네요. 과일동은 사람이 더 많네. 와, 이거 어째 사람이 너무 많아요? 뭐 사시는데? 아, 다들 귤 사시느라고 정신없어요. 막 귤 파시고 귤 사시느라고. 야, 10,000원씩 파시나 보다. 12,000원인데 10,000원씩. 야, 단감이 6,000원. 단감이 6,000원입니다. 단감이 아주 저렴합니다. 5kg랍니다. 5kg 6,000원. 이제는 대봉감 너무 좋아져요. <laughs> 지금 33,000원짜리는 뭐, 와, 완전히 그냥 한 박스입니다. 이거 10kg죠, 10kg. 10kg입니다. 10kg. 대봉감 10kg 33,000원. 좋은 거 바로 알아보시고 그냥 젊은 분들이 그냥 사시네요. 그냥 딱 빼가십니다. 이야, 대봉감. 이야, 여기까지도 꽉 차 있어. 웬만하면 여기까지는 안 차 있는데 오늘 정말 대단합니다. 시나노 황금사과 지금 고르시려고 하네요. 오, 좋다. 꿀대봉 7,000원부터 시작합니다. 7,000원, 32,000원.
박스에 다 써 있어요.
이야, 정말 다들 대봉감에 관심이 대단합니다. 대봉감이 팔리고 옆에선 샤인머스켓이 팔리고 있고, 방울토마토 10,000원, 연시 13,000원, 15,000원, 대봉 10kg 20,000원인데 얘는 다 나가고 이제 딱 한 박스 남았습니다. 방울토마토도 많이 사시네요. 10,000원. 대봉 많이 사시고 어머니도 반시 사시고 샤인머스켓도 지금 막바지 많이 사고 계세요. 17,000원, 9,000원. 대봉 연시가 10,000원, 14,000원인데 10,000원입니다. 세상에. 지금 세일 막바지 시작하니까 많은 분들이 단감, 대봉 그냥 쓸어 담고 계십니다. 야, 여기도 진짜 이거 딱 사서 꽃감 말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000원, 10,000원짜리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20,000원, 20,000원, 15,000원, 2단에 12,000원. 저렴하게 많이 팔고 있으니까요. 오셔가지고 또 구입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감홍사과 이제
코코지.
맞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확대돼.
감사합니다.
목소리만 알아들었는데 목소리만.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유, 고맙습니다.
목소리가 워낙 좋으셔가지고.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홍사과 45,000원짜리 맛있습니다. 여기도 포도 때문에 난립니다. 하나에 7,000원, 두 박스에 13,000원. 와, 다들 포도 고르시느라고 정신 없으세요? 오늘만.
여행 갔다 오셨다며.
아이고, 그걸 또 어떻게 하나. <laughs> 오늘 올린 걸 다 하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시나노 스위트, 스위트네, 스위트. 시나노 스위트 12,000원. 양강 15,000원. 이거 다 한 판에 15,000원? 시나노 스위트를 사시네. 귤은 10,000원짜리가 쌓여있고, 대추, 토마토 보입니다. 10,000원. 토마토 얘 맛있는 건데 15,000원에 파시네요. 15,000원. 사장님 이거 저 주시고요. 토마토도 하나만 주세요. 토마토는 요걸로 주세요, 사장님. 뭐가 맛있으려나?
같은 거예요. 한 박스에서 나왔어.
아, 그래요? 얘로 주세요, 사장님. 예. 양강사과는 제가 좀 맛을 봐야 될 것 같아서 양강사과랑 토마토 사가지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오후 3시입니다. 불이 다 꺼지고 이제 쇼핑 시간도 끝났습니다. 또 여러분들에게 시세 한번 보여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 또 참고하셔서 행복한 쇼핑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시장 다음 여행지에서 구독자님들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